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원상의 진리입니다. 일원은 대종사님께서 어, 대각을 하시고 그 깨달음의 이름을 일원이라고 하셨습니다. 일원상의 진리장인데 일원상 하지 않고 일원은 하십니다. 일원상의 진리, 일원상의 신앙, 일원상의 수행, 일원상 서원문, 법어까지 다 일원에 대한 설명이죠. 이런 그 모든 삼라만상은 없고 없고 없다. 없는 가운데 모습이 나타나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일원상이죠. 다 있는데 없습니다. 일원은 없는 자리, 상은 나타난 자리. 없는 자리를 어디서 확인하냐면 나타난 자리, 삼라만상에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나타난 모든 것에 언제나 모습 없는 일원이 있는 것입니다. 그 경종에도 있고 노트북에도 있고 어, 교전에도 있고 어, 언제나 있는데 이거는 일원과 상은 완벽하게 하나입니다. 모습 없는 것과 모습 있는 것 구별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모습 없는 것은 모습 없는 것이고 모습 있는 것은 그 나타난 것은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일원과 일원상 똑같은 뜻이기는 하지만 일원상은 우주 만유가 다 있는데 없는 것이고 일원은 없는 자리를 중심으로 설명한 것이지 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현실 세계에 사는 우리는 없는 자리를 경험해서 있는 자리에서 없는 자리를 쓰는 게 일원상입니다. 다 있는데 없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것이 노트북이야, 여기 그, 그 있잖아 합니다. 이거 노트북인데 없다고 하면 왜 없어? 너 어디 아프냐? 정신병원에 가봐. 이렇게 말합니다. 물질 세계에서는 정확한 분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깨달아 보면 다 있는데 없습니다. 이것을 뭐라고 설명을 해도 이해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스스로 체험을 해야 합니다. 일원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풀어주셨습니다. 뭐 법, 법신불, 도, 이치, 법, 길, 다 일원의 다른 이름입니다. 일원을 여기서는 본원, 심인, 본성, 이 한 자리거든요. 근데 같은 자리를 왜 복잡하게 세 개로 설명을 하셨을까요? 일원의 본원, 누구, 누구나 사람뿐만이 아니라 뭐 유정물, 무정물, 우주, 만유 본원입니다. 그 일원을 깨달은 사람이나 못 깨달은 사람이나 다 가지고 태어나서 본성 그럽니다. 본래부터 타고난 본래 면목입니다. 우리는 전부 지식을 배우고 분별만 배워서 생각에 갇혀서 모를 뿐이지 그 다 사용하고 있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일원을 깨달아서 그 사용한 분을 심인 그럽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오늘 가지고 공부를 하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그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야 합니다. 자기 스스로는 습관적으로 계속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의 한계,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 법문은 법으로 통하는 문이거든요. 무시선법에서 보면 법으로 통하려면 불이문, 나와 세상이 둘 아닌 문을 거쳐야 합니다. 내 생각으로부터, 알무로부터 벗어나는 문입니다. 그래서 법문을 듣고 서원을, 서원이 간절해지면 이렇게 바닷가를 산책하다가 바다 안에 그 섬이 있는데 그, 그 섬이 그 그림자가 져서 그 말하자면 바다, 그 바다 한가운데 섬 그림자가 이렇게 딱 그늘 지는 걸 보면서 딱 깨달은 사람도 있고, 또 시장에 가서 고기를 사다가 정육점 사장님에게 정한 대로 주시오. 그러니까 정육점 사장님이 칼을 고기에다 딱 꽂고 어디가 정하요. 그 말을 듣고 딱 깨달은 사람도 있고, 또 그 향엄 지안선사는 돌멩이를 들고 그냥 무심코 탁탁 던졌는데 그 돌멩이가 대나무에 딱 그 맞으면서 그 소리를 듣고 깨닫기도 하고, 삼라만상이 법을 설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인연이 되어 어, 깨달을지 모릅니다. 깨달음을 경험하면 처음에는 안 되지만 우리는 그 마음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의 주소를 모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쓰면서 이건 내 마음이야 하고 이렇게 우기잖아요. 근데 그 깨달으면 마음 주소를 알기 때문에 보고 듣고 느끼고 육근을 사용하는데 나를 쓰지 않고 고요하고 텅 빈 마음을 씁니다. 그래서 심인 그럽니다. 원래부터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생각만 벗어나면 끊임없이 확인이 되고 발휘가 됩니다. 이론 하나를 본성으로 드러남으로 쓰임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분별되지 않는 이론에서 생겨나는 모습이 우주 만유입니다. 우주 만유 모든 모습, 모습이 모습 없는 이론입니다. 모습인데 모습이 아닌 이론이라는 것입니다. 그걸 깨달아야 본원에 통하는 것입니다. 본원이 어디 있습니까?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천국이 네 안에 있다. 불교식으로 말하면 네가 부처다. 내가 가지고 태어나서 보고 듣고 생각하고 쓰면서 살고 있습니다. 일체 중생의 본성 그러잖아요. 내 모든 삶의 뿌리입니다. 나의 본원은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지만 보고 듣고 느끼고 육근 작용을 통해서 우주 만유로 드러납니다. 그 우리가 그 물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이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물이 어디에서 왔을까요? 어, 여기는 그 창원이니까 창원의 상수도 근원, 근원지가 용수호수인가요? 용수호수는 낙동강으로 연결되어 있죠. 낙동강은 태백산에서 시작해서 경상북도를 거쳐서 경상남도를 거쳐서 남해로 이렇게 흘러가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산맥들이 그, 그 빗물이 그 산맥들에서 내려서 빗물이 모여들기도 하고 천도 이루고 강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물이 수증기가 돼서, 되어서 공중으로 올라가서 구름이 되고 어디 저기 동쪽 어느 곳에 에, 걸리든지 아니면 북쪽 어느 곳에 고기압에 걸려서 다시 비가 돼서 내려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 집에 그 들어오는 그 상수도 물은 저기 어디 에베레스트 산에서 왔는지 아니면 저기 히말라야에서 왔는지 이렇게 그 물은 그 돌고 돌아서 천으로 가고 계곡으로 가고 또 우리가 그 먹기도 하고 어 사용하기도 하, 합니다. 모든 존재는 홀로 존재하는 것이 없습니다. 한 송이의 그, 그 꽃도 비, 바람, 태풍, 사계절 온통 이렇게 겪어야 그 말하자면 그 꽃이 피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우주 만유를 그 꽃 한 송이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이나 모든 현상은 한순간도 머무르지 않고 정지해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 것이죠. 내 몸도 시시각각으로 변화하잖아요. 이거 손가락 하나를 탁 떼서 이거 내 몸이야 할 수 없잖아요. 다 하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듯이 우리가 그 말하자면 우주 만유는 한 통 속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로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거 없는 거, 유상 무상을 모두를 통틀어서 그 근본으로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호감이 가고 어떤 사람은 비호감이고 어느 해는 여름에 폭풍이 어마어마하게 치, 그 치기도 하고 어느 해에는 순하게 지나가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본원이 호리도 틀림없이 형상으로 나타냅니다. 능이성 그러죠. 모든 만물, 모든 형상, 일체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나타났다가 사라져갑니다. 나타났다가 사라져가는 그곳, 본원이고 시민이고 본성인 그곳, 아무리 형상이 나타났다가 사라져가도 언제나 텅 비어 고요합니다. 이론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이론 하나의 작동으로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보고 듣고 느끼고 이론이 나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내 생각을 한 번도 벗어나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세상을 내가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산다면 나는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먹고 조, 좋아하는 친구만 만나고 내가 꿈꾸는 세상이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던가요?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이론 하나가 활발활하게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활은 살활, 모든 만물이 팔팔하게 살아 움직이는 것이고, 발은 물을 튀기다 발, 물고기가 이렇게 그 위로 착, 착 이렇게 뛰잖아요. 그 물을 탁, 탁 이렇게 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들의 삶도 살아가다 보면 폭풍이 치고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내 앞에 놓이는 것도 우주가 총동원해서 나를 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일원상의 진리입니다. 감사합니다.